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에, 배우님께서 질문해 주셨네요. 덕분스쿨의 아마 수련 프로그램 중에서도 어디에도 내놓고 자랑할 수 있는 프로그램 하나가 장례 체험, 즉 임사체험, 임시로 그 다음에 사, 죽었다 하고 체험을 해보는 그런 임사체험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. 실제로 이제 우리가 밤새 안녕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나이하고 상관없이 누구나 다. 그래서 그럼 과연 내가 숨을 안 쉬고 죽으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, 혹은 지금 나머지 혹시 그런 일이 생기면 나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나, 이런 어, 것에 당황하지 않도록 먼저 체험을 해보세요 하고 관 안에 들어가서 체험을 하도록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관 안에 들어가서 처음에는 많이 이렇게 관 뚜껑을 닫을 때 실제로 막 이거 숨 못 쉬고 죽는 거 아닌가 막 이런 불안감 혹은 두려움 이런 게 실제로 있고, 덕분스쿨에 다니면서 무심 공부를 해서 많이 이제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 있는 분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체험을 할 때, 할 때마다 이제 다른 느낌이 있는 분이 있는가 하면 체험을 처음부터 계속 어떤 분은 일곱 번 지금 체험했는데도 처음이나 지금 한결같이 한 번도 마음의 변화가 없이 일곱 번 동안 똑같은 마음으로 체험을 했다는 분도 계시고, 그래서 먼저 제일 첫 번째 왜 이걸 하느냐 하면 누구나 밤사이 안녕할 수 있다는 것을 늘 깨어서 알아차려서 시간과 몸 또 인연들을 소중히 해서 빛나게 사용하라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죽으면 끝이 나는가 또다시 진행이 되는가를 꼭 알아야 된다. 죽어 끝난다면 삶의 방향이 달라진다는 거죠. 근데 죽음에서 몸에서 혼이 나왔을 뿐 계속 진행이 된다면 나머지 내 삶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. 그리고 관 안에 들어간데 다행히 안 돌아가시고 다시 태어나면 지금 새로 태어난 나는 어떤 삶을 계획을 세워서 앞으로 살아볼 것인가 인생 설계를 다시 해보게 하고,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내가 만약에 돌아갔을 때 내가 살아온 그 발자취, 유품, 유산 혹은 재산은 어떻게 분배를 하거나 어떻게 물려주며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도 이 체험을 통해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걸 꼭 하라고 합니다. 그리고 한 번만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체험을 꼭 해보라고 권하는 것은 그때마다 내 마음은 어떻게 달라지는지, 어떤 변화가 있는지, 예, 그것도 꼭 이렇게 자기가 체크해 보게. 왜냐하면 자신의 공부 상황에 따라서 마음자리가 달라지고 그때 내가 죽음을 바라보거나 맞이하는 자세도 분명히 달라지는 걸 또 확인하게끔 도와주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예, 관 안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예, 마지막으로 임종을 누구와 함께 했는지, 혹은 내가 가장 아쉬운 거는 뭐가 있는지, 다시 태어난다면 뭐가 하고 싶은지, 이런 질문들을 예, 꾸준히 이렇게. 그리고 지구에 왔을 때 가장 자랑스러웠던 일은, 혹은 내가 지구에서 꼭 하고 싶었는데 문에서 다음 생에도 하고 싶은 게 있다면, 이런 거 질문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게 해주는, 어제도 관 안에 있을 때 그런 거를 하나씩 이야기를 이렇게 해주는데 두려움 속에서 그 소리를 못 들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두렵다는 생각 속에 하나하나 생각해 보게끔 하는 그 내용을, 음, 내 마음이 고요할 때 그게 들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또 생각해 보고 이렇게 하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덕분스쿨에 와서 꼭 장례 체험, 즉 인사 체험을 해서 덕분반 졸업을 하도록 하는 그 과정에 들어있는 이유도 그런 겁니다. 예, 얼마나 중요한 건지. 제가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스승님 뭐 정말 제자들한테 주고 싶은 가르침 일 번 내놔라 하면 제가 서슴없이 덕분입니다를 내놓은 게 아니고 밤새 안녕한다는 걸 내놓게 된다는 거예요. 밤새 안녕하는 걸 내놔야지 덕분입니다가 빛을 발한다는 거예요. 밤새 안녕하는 줄 모르는 사람은 만약 내일 또 오는 줄 알고 오늘 고마워하지 않는다는 거죠. 또 오늘 마지막까지 내가 할 일을 다 마무리 짓지 않는다고. 또 뭐 내일 하면 되자고 미루고 시간이나 몸을 빛나게 사용하지, 특히 돈 같은 걸 빛나게 사용하지 않습니다. 저는 단연코 이야기하지만 저희 가르침과 인연이 된 모든 분에게 제가 제일 먼저 죽음이 뭐냐를 공부를 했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에게 안내가 시작됐다는 거. 이걸 꼭 이야기해 주고 싶습니다. 사람은 죽을까 봐 두려워하는 게 먼저 있다는 거. 그럼 왜 나는 두려워하는가? 그 죽을까 봐. 그럼 죽으면 뭔가?
죽으면 끝나는가? 죽어도 이어지는가? 이런 공부를 우선으로 먼저 하라고요. 그게 될 때 비로소 하루에 내게 주어진 이 시간, 이십사 시간 혹은 천사백사십 분 팔만 육천사백 초가 그렇게 고맙고, 하루 눈을 떠서 숨을 쉴 수 있음이 그냥 고마움 정도가 감격하게 된다. 와, 오늘도 나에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그래서 영어에서도 현재를 present라 해서 명사로 쓰면 그게 present라면 선물이다. 오늘 현재 하루가 선물로 내한테 주어졌다는 걸 알고, 정말 선물은 귀하게 우리가 받고 또 귀하게 나누지 않습니까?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라는 깊은 뜻도 있지 않나 생각하게 됩니다. 그래서 덕분스쿨은 덕분입니다를 안내하는 학교지만 덕분입니다를 빛나게 하려면 언제나 우리가 밤새 안녕할 수 있다는 것을 늘 깨어서 있어야지 내 주위의 인연에게 정말 고마워하면서 함께 잘 지내려고 하게 된다. 그래서 임사체험이 그렇게 귀한 수련 프로그램 중에 하나다 하는 걸 안내드리고 싶네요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